할렐루야, 마라나타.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우리는 모두 기도원 300 용사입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다니엘 기도학교 65일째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452장, 통일찬송가는 505장입니다. 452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우리 깨끗한 그릇 뒤에서 기도 응답 받아야겠죠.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았기 전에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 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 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clears throat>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1편, 시편 81편 10절 말씀부터 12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시편 81편 10절 말씀부터, 이 10절 말씀은 조지 뮬러가 이 성경 말씀을 읽고 고아원 사역을 시작했죠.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참 안타깝죠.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무조건 아멘 해야 할 텐데 안타깝죠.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귀담아 들어라. 사랑스런 이들아, 똑똑히 알아두어라. 오 이스라엘아, 가벼이 듣지 마라. 낯선 신들과 놀아나지 말고 최신 신들을 경배하지 마라. 나는 하나님, 너의 하나님이다. 죽음의 땅 에집트에서 너희를 구해내고 온갖 먹거리로 너희 굶주리는 배를 채워준 참 하나님이다. 그러나 내 백성은 나의 말을 듣지 않았고 이스라엘은 주의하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고삐를 풀어 주며 말했다. 가거라. 어디 내 멋대로 해보아라. 참 무서운 말씀이죠. 오늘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사역보다 일보다 먼저 기도를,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거의 60여 년 되기까지 기도 생활을 했지만 다시 기도학교에 들어가서 배우는 마음으로 기도학교를 65일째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너무나 감사해요.
배우고 싶은 욕망, 더 응답받고 싶은 그 열정, 부족한 걸 채우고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늘은 조지 뮬러의 중보기도 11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저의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오늘 반가운 전화 한 통화를 받았습니다. 저보다 더 연세가 많으신 장로님의 전화입니다. 자녀들에게 효도를 받으시는, 참 세상적으로 볼 때 복을 많이 받으신 어르신입니다. 수십억짜리 정말 세상적으로 명당자리에 맨션을 짓고 사십니다. 물질적으로도 차고 넘치는 부자이십니다. 자녀들도 모두 부자입니다. 세상 말로 출세 성공들을 했지요. 그러나 제가 볼 때는 불쌍한 노인입니다. 왜일까요? 저보다 연세가 많으신 분인데 도무지 믿음이 자라지 않아요. 물론 믿음의 형태는 주님만이 아시지만 그 열매를 보면 믿음을 알 수 있잖아요. 10년 전에도 20년 전에도 30년 전에도 40년 전에도 50년 전에도 믿음이 자라지 않아요. 성령님에 대해서 무지하고 무관하고 또 성령님이 필요도 없죠. 그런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도 언제든지 기도는 갓난애기 기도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의 기도가 아니에요. 더군다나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선교에 대해서 세상 말로 일자 무식자예요. 인생의 주인공은 언제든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만나면 입만 열면 담임 목사 불평, 한국교회 불평, 섬기는 교회 불만. 그러니 누가 알아주고 인정해 주겠어요? 나이 들어 이제 운전면허증도 반납했으니 평생 종교생활 하시다가 지금은 무인 고도에서 두뇌가 사는 거죠. 근데 전부 병들었죠. 뭐 당뇨도 있고 고혈압도 있고 걷지도 제대로 못하고.
평생 종교생활, 바리새적인 신앙생활을 하셨어요. 그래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아, 교회 선택도 중요한 것이구나. 또 목회자를 만나는 것도 매우 중요하구나. 일대일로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그런 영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교회를 통해서 교회는 훈련하고 가르치고 배우고 그리고 자라서 세상에 파송해서 세상을 구원해야 하는데 빛과 소금으로 교회에서 훈련받지 못하고 교회에서 공부하지도 않고 뭐 아쉬운 것이 없으니 교회 주일날 한번 다녀오면 만족한 것이죠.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왜 지금 한국교회가 선교사를 거의 3만 명을 보냈는데 이게 비율로 말하면 이게 뭐 미국보다 몇 배 선교사를 많이 보낸 거예요. 미국 교회보다. 세계 250나라 중에 기독교 국가, 선교하는 국가 중에 넘버원이에요, 비율로는. 그런데도 한국교회 속에서 그 선교가 기독교 방송을 들어보세요. 선교로 그냥 차고 넘치잖아요. 그런데 선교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그것도 참 기적이다. 저는 개인적인 고백이요. 아무리 작은 시골 교회라도 지금은 뭐 암탉 안 기르죠. 암탉 한 마리만 키워서 달걀을 팔아도 인도의 native missionary 자국인 선교사 한 명을 도울 수 있다. 5만 원은 나올 것 아니요. 아무리 어려운 교회도 아무리 어려운 사람이라도 한 달에 2만 원씩만 지출한다면, 도네이션 한다면 저 아프리카에서 병들고 가난해서 굶주린 그 어린이 한 명을 도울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물질이 없으면 기도라도 해야죠. 그런데 물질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고 그러는데 기도가 되겠어요? 한다고 해도 입으로 나오는 기도지.
예수님이 말씀하신 부자와 나사로의 말씀에서 부자처럼 사는 사람이 너무나 많지 않는가. 지금 우리나라가 젊은이들이 직장을 갖지 못해서 어렵고 코로나19로 어렵다고 하지만요. 제가 볼 때는 평균적으로 따지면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지구촌의 78억 중에 2% 내지 3% 안에 우리나라가 산다는 거예요. 이런 시골에도 보면 전부들 뭐 먹고 사는 걱정이 어디 있어요. 옛날 우리 어린 시절 비교하면 지금은 전부가 부자들이에요. 부자들. 저는 날마다, 거의 날마다죠. 이렇게 기도로 산책하는 그런 산책길에 꼭 그 큰 트럭에 냄새를 풍기면서 그 돼지들 실려나가는 모습을 거의 날마다 봅니다. 주위에 대규모의 양돈장이 두 개나 있어요. 그러면서 생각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저는 이거 대형 트럭에 돼지떼들 실려가는 모습을 보면서 냄새를 풍기 멀리 떨어져도 냄새가 나죠. 그러면서 산 설교를 듣는구나. 산 설교를 듣는구나. 우리가 믿는다 하면서도 또 이 주님을 위해 일한다 하면서도 정말로 조지 뮬러처럼 그렇게 어마어마한 사역은 못 하더라도 정말 나는 조지 뮬러처럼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말씀을 통한 기도를 하고 있는가. 어제는 조지 뮬러의 성경 읽기에 대한 네 가지 원칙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연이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어려움이 극대화될 때를 이겨내는 나름대로의 비밀을 가지고 있다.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 나는 다 되었다 하고 배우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사모하지도 않고 이대로 줬사오니 고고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조지 뮬러를 통해서 반드시 배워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한 어려움을 모두 털어내면 오히려 그 시련들이 나를 기쁘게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에 오직 기도만 드립니다. 기도와 믿음은 내가 당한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조지 뮬러는 성경연구원과 고아원 그리고 목회사역에서 요청되는 많은 것들로 인해 그는 개인적인 기도를 통한 주님과의 교통도 중요하지만 끝까지 온전히 믿음을 지키는 것 가장 중요한 것임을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마지막 어떻게 설 것인가? 조지 뮬러는 기도하는 일로 인하여 매우 바쁘기보다는 적절하게 늘 기도하는 일에 몸을 바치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1시간 기도한 후에 하는 4시간의 일이 기도 없이 5시간을 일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성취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간증이 돼야죠. 조지 뮬러가 썼던 저널을 읽어보면 이런 기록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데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러나 몇 년이 지나고 나서 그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오히려 다행입니다. 그 일이 없었기 때문에 더 큰 일이 이루어졌음을 발견한 것이죠. 그의 일기 가운데 새 빌딩을 위해 기도한 지 14개월이 지나고도 3주를 더한 시기인 1847년 1월 25일에 적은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아직까지 모자란 액수에 대해 속히 응답해 주시기를 조르면서, 하나님 앞에 조른 거죠. 응답의 시간이 나에게 매우 가까이 왔음을 느낄 수 있었다. 이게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예감이죠. 예감. 이러한 그의 기도는 응답으로 다가왔다. 나는 오늘 아침에 분명한 확신을 갖고 무릎 꿇어 기도하다가 일어났다. 기도한 지 1시간 정도 지나서 빌딩 기금을 통한 2,000파운드라는 엄청난 돈이 건네졌다. 기금은 도합 9,285파운드 9실링이나 되었다.
9285파운드 90년. 요새 오늘의 시세로 계산하면 어마무지한 돈이죠. 선교비. 447일을 날마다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다 받은 금액은 예상 액수를 훨씬 넘어선 것이다. 1847년 7월 5일에 그의 기도 일기에는 607일 만에 응답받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받은 총액은 15,784파운드였으며 그중 2,000파운드를 보낸 사람은 자신의 이름조차 알아주지 않았다. 알려주지 않았다. 저는 이런 글을 읽어보면서 지나간 날의 저의 일생을 한번 회고해 봤습니다. 저에게는 뭉탱이 돈 선교헌금은 들어오지 않았어도 필요할 때마다 주님이 응답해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거예요. 제가 여기에서 기도원을 세우고 이렇게 방송하는 것도 이게 전부 하나님 주신 은혜예요. 필요할 때는 하나님 사람 붙여주시고 물질이 필요할 때는 물질을 주시고, 지금은 제가 몇 천만 원, 몇 억, 몇십억, 몇백억 그런 돈이 필요 없죠. 그러나 생각해 보는 거예요. 김 목사, 너는 그런 어마어마한 돈을 주었을 때 정말로 주님 앞에서 청결하고 정직하고 거짓 없이 오직 하나님의 나라 건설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겠는가? 김종필 선교사의 간증입니다. 나는 주님께서 주신 기도의 응답을 맛보지 못한 사람은 조지 뮬러가 말하는 그 기쁨을 잘 이해하지 못할 것이라고 봅니다. 나는 사역 가운데 여러 해를 빈손으로 오직 기도만 하게 하시다가 응답을 주신 것을 체험하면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인가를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응답의 기쁨은 주신 헌금이 용도대로 사용되고 나면 다시 빈 그릇만 남는 상황으로 반복되기에 아멘 할렐루야. 이것이 바른 선교지요.
우리는 다시금 간절히 무릎을 꿇고 주님의 뜻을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조지 뮬러가 쓴 일기에는 이런 기쁨과 기다림의 내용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1850년 12월 5일에 쓴 내용입니다. 내가 성경연구원을 시작한 지 어언 16년 9개월이 지났다. 나는 오늘 저녁처럼 15일 전에도 입을 크게 열었는데 주님은 모두 채워주셨다. 모두 채워주셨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아멘. 우리 함께 특별 찬송 같이 하지요. 우리의 소원은 통일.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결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 저를 포함해서 한국교회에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내가 너의 기도를 들어주었는데 너는 지금 무엇을 하느냐고 책망하시지 않을까요? 조지 뮬러처럼 기도하고 조지 뮬러처럼 선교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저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기도 중에 최고의 기도 제목, 북녘 땅에 2500만 내 동포들에게 복음의 나팔을 불게 하시고 주님 앞에 돌아와 북녘 땅 골짜기 골짜기 마을마다 시골마다 도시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고, 그리고 번영과 풍요함으로 변질된 오늘 우리 한국교회, 저와 여러분들을 포함해서죠. 한국교회 이제 북녘 땅의 지하교인들의 간증을 통해서, 그들의 순수한 믿음을 통해서 우리 한국교회가 각성되어지고 새롭게 개혁되어지고 회개하게 될 때 마지막 시대에 세계를 복음화하는 정말 탁월의 그 시가 응답되고 이사야 60장에 일어나 빛을 발하는 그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한국교회, 우리나라가 된다고 저는 믿으면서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부탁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